안녕하세요. 부동산티비의 호부장입니다. 오늘 오신 현장은요, 인천 부평구에 위치해 있고 모든 세대 테라스가 되어 있는 그런 현장이고 이십팔 평형, 삼십팔 평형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갈산역 도보 십 분입니다. 역에서도 아주 가까운 그런 곳이니까요. 아주 그리고 고급진 인테리어 빨리 가서 보셔야 됩니다. 올라가실까요? 안녕하세요. 부동산티비의 호부장입니다. 오늘 오신 현장은요, 보이시나요? 여기 대단지가 이렇게 다 둘러싸여 있는 주거 공간에 있는, 주거 단지에 있는 그런 신축 현장이고요. 갈산역에서 아주 가까운 십 분이면 갈 수 있고 근처에 모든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는 인천의 아주 핫하고 아주 따끈따끈한 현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뭐 이제 거실에서 이렇게 계단도 보이고 그러죠. 복층은 아니고요. 테라스가 전 세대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보여드리면 위에 이제 에어컨이 시원시원하게 있고요. 그리고 공기 정화기가 있고 여기 소파월 넓게 되어 있죠. 이쪽에 또 아트월 되어 있고 지금 등들이 매립으로 아주 깔끔하게 엘이디 매립 등이 되어 있는데 층고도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몰딩 부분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어, 지금 거실의 창도 그렇고 여기에 문틈 요것도 자체 제작한 높은 그런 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부터 동선, 원래 이제 보통 거실 주방 이렇게 가는데 동선대로 저희가 보여드리니까요. 이쪽으로 쭉 오시면 중간방인데 중간방부터 보여드리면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 싱글 침대 들어가고 책상이랑 뭐 아니면 이제 <clears throat> 수납장이라든지 이런 걸 넣고 사용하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쪽으로 옆이죠. 여기 보이시죠? 계단? 계단 보이시고 이쪽으로 갈까요? 이쪽으로 주방인데요. 주방 이제 거실 주방 분리형, 오랜만에 거의 저희가 요즘에 일체형을 많이 봤는데 요거 좀 분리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수전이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조리대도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 여기 인덕션 되어 있고 여기 후드 빌트인으로 여기 안쪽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장들이 이렇게 다 되어 있잖아요. 상부장이 되어 있는데 한 층 더 상부장이 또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아주 넓고 이쪽에 깊게 저 안까지 이만큼이 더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수납할 수 있다. 그리고 하부장 당연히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이거는 뭐 주방장이라고 할 수 없는 그냥 창문이 널찍하게, 그러니까 요리하시면서 아주 개방감도 좋고 이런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냉장고 장 딱 되어 있고 냉장고 상부장까지 되어 있고 깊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냉장고가 아무리 큰 게 들어와도 딱 맞춤으로 떨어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자, 여기도 어, 이거 누르는 거겠죠? 그렇죠. 이렇게 장이 되어 있는데 아까 이제 위로 올라가는, 위로 올라가는 그 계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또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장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요, 주방 옆에 이제 안방이 되어 있는데 안방은 당연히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죠. 널찍하게 되어 있고 퀸 사이즈의 침대가 들어가 있음에도 양쪽 공간이 넓게 남아 있어서 추가로 뭐 저런 식으로 놔둬도 되고요. 그리고 창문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즘에는 침대를 가운데다 놓는 걸 또 많이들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보통은 이제 한쪽으로 놓거나 이런데 이렇게 놓으면 보통 이제 두 명이서 자잖아요. 두 명이서 자면 양쪽으로 이렇게 일어나서 나올 수 있게 피해 안 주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놓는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 공간이 알파룸 공간인데 보통은 이제 드레스룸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거보다 더 널찍합니다. 널찍해서 지금 여기다가 이 테이블 책상을 갖다 놓고 이 시스템 장까지 설치했음에도 넓어서, 그러니까 이걸 조금 앞으로 당기고 의자 놓으면 여기가 그냥 개인 서재가 되는 거예요. 또는 드레스룸을 길게 짜고 파우더룸까지 같이 들어가도 같이 들어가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여기 진짜 알파룸이 아주 좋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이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보시면 그러니까 딱 해바라기 부스까지 다 들어와 있죠. 해바라기 부스에 이 수전까지 다 되어 있고 추가로 여기 공간을 장으로 쓸 수 있게끔, 선반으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뚫어놨어요. 그래서 만들어놔서 여기다가 샴푸, 뭐 바디워시 이런 거 다 해놓고 쓸 수 있습니다. 이 세면대, 거울, 변기, 그리고 이 스마트 휴지걸이, 그 누르면 나오는 그겁니다. <laughs> 자, 이쪽에 이제 들어오시면요, 쭉 건너서 중간방부터 갈까요? 네, 중간방부터 가야겠다. 이쪽에 쭉 들어오면 중간방이 있는데 중간방도 아까랑 사이즈 똑같고 길게 길게 싱글 침대, 뭐 수납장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 여기에 뭐죠? 베란다가 또 추가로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베란다 보일러실 같이 있고요. 넓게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수도가 있어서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셔도 좋고요. 지금 밖에 비가 조금 오는 그런 흐린 날씨입니다. 설치하셔도 좋고, 이쪽에 쭉 들어오면 메인 욕실이죠. 메인 욕실도 크고 이 폭이 넓어요. 예, 폭이 넓어서 그냥 이 샤워하기도 되게 저처럼 큰 사람이 들어와도 충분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바라기 부스도 다 기본 세팅으로 되어 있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위에 이 것들이 되게 높게 높게 되어 있으니까 아주 넓은 효과를 보여주고 있죠. 이건 뭐죠? 하나 더 보입니다. 여기에 추가 세탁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베란다에 수도가 있고 여기도 수도가 있으니까요. 여기를 그냥 세탁실 공간으로 쓰셔도 충분히, 그리고 세탁실 공간 외에 조금 더 수납장을 해놓고 이렇게 다용도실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요, 신발 수납장, 여기 전실인데요. 전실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여기 이제 수납장 이렇게 전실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에 문이, 전실 문이 이렇게 투명하게, 예, 투명하게 하나짜리 크게 되어 있습니다. 저쪽에는 일괄 스위치 등이 있고요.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도 다 이제 수납장이에요. 여기도 수납장인데, 그러니까 신발장 세 개로 모자르다. 저같이 뭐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다 쓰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길게 다 신발장으로 쓰셔도 좋고 그냥 수납장으로 쓰셔도 좋습니다. 지금 아까 설명드리면 느끼시죠? 지금 수납장들이 엄청 많아요. 주방에도 뭐 위에 위에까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냥 여기 화이트 인테리어 그렇게 딱 깔끔하게 그런 인테리어에 맞게 바깥으로 꺼내지 말고 안으로 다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히든 공간이죠. 테라스입니다. 쭉쭉쭉쭉쭉 올라갈게요. 다행히 비가 그쳤어야 되는데 오케이, 그쳤네요. 자, 보이시나요? 자, 요렇게 테라스 공간이 요 정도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어우 비가 조금 내릴랑 말랑. <laughs> 자, 요렇게 되어 있고, 근데 이제 요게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이제 여기는 조금 좁으니까, 자, 앞에 보이시는 이 공간도 있습니다. 여기다 또 책을 해놨죠. 사실 아까 제가 여기 보고 내려가면서 여기다가 혹시 뭔가를 숨겨놓고 볼 수 있는 그런 거, 왠지 비상공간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런 공간도 있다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여기는 테라스가 조금 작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세대마다 조금씩 구조가 다른데, 근데 여기에 좋은 점은 거실이 넓어요. 네, 거실이 이렇게 좀 뻥 뚫려 있고, 근데 또 주방이랑 아예 분리된 공간이고 안방이랑 방들이 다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개인 이제 뭐 자녀들 개인 방 쓰고 막 이렇게 프라이버시가 좀 존중되는 그런 방 구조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있을 거 다 있죠. 지금 베란다 있고 세탁실 있고 뭐 알파룸까지 다 세팅되어 있고, 화장실이 또 양쪽 다 엄청 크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는 테라스를 조금 좋게 쓰겠다 그러면 다른 영상에 아마 이제 저희 구조 들어가 있는 게 있을 건데, 그 구성을 구, 구조를 가져가시면 되고, 나는 테라스보다는 조금 더 넓고 이렇게 독립된 공간으로 사용하길 원한다 그러시면 이 세대가 훨씬 더 맞다고 보여집니다. 자, 요약 한번 더 해드리면요. 방 세 개, 뭐 화장실 두 개, 베란다, 세탁실, 그리고 테라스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갈산역 도보 십 분에 부평 아이씨가 오 분 인근으로, 도보가 아니고 부평 아이씨는 당연히 차로입니다. 차로 가시는 거고, 근처에 홈플러스 있고 뭐 모든 인프라가 다 구축되어 있고요. 대단지 아파트들이 있는 이 주거 공간이기 때문에 당연히 모든 인프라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인천의 지금 최저 실입입니다. 최저 실입이고, 이 갈산동에, 인천 갈산동에, 부평구 갈산동에는 이 신축 현장들이 지금 거의 없어요. 없어서 저희가 아주 빠르게 와서 지금 빨리들 보여드리고 빨리들 가져가시라고 그래서 촬영 중에 있습니다. 빨리 그래서 편집해서 빨리 올릴 테니까요. 보시고, 아, 여기가 진짜 지금 계속 느끼는 건데 조용합니다. 조용해요. 진짜 차 소리가 일도 안 들려. 뭐 방음이 잘 돼 있을 수도 있고, 주변에 이제 주거 단지다 보니 차들이 거의 뭐 당연히 천천히 가기도 하겠죠. 근데 그, 그, 그것도 아니 진짜 안 들려. 너무 조용합니다. 너무 조용하기 때문에 좀 조용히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구성입니다. 여기, 어, 한 삼 인에서 오 인까지는 충분히 거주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최저 실입은 천오백입니다. 천오백이기 때문에 조금 오셔가지고 빨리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가운데에 호부장, 박부장 번호 나가고 있고, 이쪽에 매물번호 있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호부장이었습니다.